하나님께 주 예수님이 나여 기뻐하네. 주 예수님 우리가 만날 때엔 그 기쁨을 어디에 비하리요. 우리 주 높이세 귀한 말씀 듣고 우리 주 높이세 모두 기뻐하며
주 예수님이 힘입어 하나님께 그 행하신 큰 역사
찬양하세.
아멘. 어머, 이네가 오늘 일찍 나오네. 이네야 빨리 와라. 거기 서 있지 말고. 이네가 어제 늦게 자서 피곤해요.
노니나니 노니나니.
그, 그, 이네가 왔으니까 한 번 더 할까? 몇 장을 하면 좋겠어요?
사백칠십팔 장.
사백칠십팔 장을 합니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솔로몬의 옷보다 더 고운 백합화 주 찬송하는 듯 저 맑은 새소리
내 아버지의 지으신
그 솜씨 깊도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아침에와 저녁 놀 밤하늘 빛난 별 망망한 바다와 늘 푸른 봉우리 다 주 하나님 영광을 잘 드러내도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부는 바람과 잔잔한 시냇물 그 소리 가운데 주 음성 들리니 주 하나님의 큰 뜻을 나 알 듯하도다. 아멘. 땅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아멘.
아멘.
땅과 세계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이 만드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만들어주신 모든 것을 우리가 값없이 은혜로 사용합니다. 이에 대해서 늘 하나님의 이 그 크신 권능과 영광을 감사하고 또 찬양하며 이 참 오늘 하루 이 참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그 아니 땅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땅과,
아멘.
아멘.
하나님, 어, 저희가 어, 어, 저희가 어, 이 세상을 값없이 사용하고 있는데 저희가 그에 대해서 하나님한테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땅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저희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것임을, 저 또한 여호와 하나님의 것임을 다시 한번 깨닫는 시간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땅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아멘.
하나님 다 하나님의 것임을 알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땅과 세계와 그 가운데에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아멘.
예수님, 어, 저가 여호와의 것이 알 수 있도록 해주세요. 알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육 절부터 자, 읽겠습니다. 십육 장 육 절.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들었나니 심히 교만하도다. 그가 교만하며 교만하며 분노함도 들었거니와 그의 자랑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모압이 모압을 위하여 통곡하되 다 통곡하며 길하레셋 건포도 떡을 위하여 그들이 슬퍼하며 심히 근심하리니 이는 헤스본의 밭과 십마의 포도나무가 말랐음이라. 전에는 그 가지가 야셀에 미쳐 광야에 이르고 그 싹이 자라서 바다를 건넜더니 이제 열국의 주권자들이 그 좋은 가지를 꺾었도다. 그러므로 내가 야셀의 울음처럼 십마의 포도나무를 위하여 울리라. 헤스본이여 엘르알레여 내 눈물로 너를 적시리니
너희 여름 실과 내 농작물의 즐거운 소리가 그쳤음이라. 즐거움과 기쁨이 기름진 밭에서 떠났고 포도원에는 노래와 즐거운 소리가 없어지겠고 틀에는 포도를 밟을 사람이 없으리니 이는 내가 즐거운 소리를 그치게 하였음이라. 이러므로 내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수군같이 소리를 발하며 내 창자가 길하레셋을 위하여 그러하도다. 모압이 그 산당에서 피곤하도록 봉사하며 자기 성소에 나아가서 기도할지라도 소용없으리라. 이는 여호와께서 오래전부터 모압을 들어 하신 말씀이거니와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품꾼의 정한 해와 같이 삼 년 내에 모압의 영화와 그 큰 무리가 능욕을 당할지라. 그 남은 수가 심히 적어 보잘것없이 되리라 하시도다.
아멘. 자, 하나님이 모압이 통곡하고 근심하리라 하신 그 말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모압은 아브라함의 조카 롯, 롯의 그 자손들이라 그랬죠. 육 절에 보면은 이 모압의 자손들, 이 모압 백성들은 교만, 교만하다, 교만하다. 음. 자랑하는 것이 많았나 봐요. 그의 자랑이 헛되도다. 칠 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모압이 모압을 위하여 통곡하되 다 통곡한다. 슬퍼하며 심히 근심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근데 그들이 뭘로 통곡하며 슬퍼하며 근심한다 그러나요? 칠 절에 무엇으로 슬퍼하고 근심한대요?
포도.
어, 어. 건포도 떡을 위하여.
근데 왜 건포도 떡 때문에 슬, 슬퍼해서
양식, 먹는 양식. 우리는 쌀 때문에 슬퍼하는 거랑 똑같아. 자, 우리는 쌀이 없어서 쌀 때문에 슬퍼해요?
아니야.
아니죠. 왜냐하면 쌀이 많으니까 걱정하지도 않잖아. 근심하지도 않죠. 근데 이들은 건포도 떡 때문에. 그냥 떡이 아니라 건포도 떡이에요. 건포도 떡. 그러니까 아주 맛있는 떡인 거죠. 떡 안에, 그러니까 빵 안에 건포도가 막 들어가 있는 아주 고급진 거예요. 그런데 팔 절에 보면은 이는 그 이유에 대해 잘 나와 있어요. 헤스본의 밭과 십마의 포도나무가 말랐으며 전에는 그 가지가 야셀에 미쳐 광야에 이르고 그 싹이 자라서 바다를 건넜더니 이제는 어떻게 됐대요? 그러니까 전에는 포도나무가 광야에까지 미치도록 그 싹이 쫙 퍼지게 잘 자랐나 봐요. 근데 이제는 어떻게 됐대요? 팔 절에 봐요. 이제는 어떻게 됐대요? 그 포도나무가.
헬스 아니
다
이제는
다
말랐더니.
어, 열국의 주권자들이 그 좋은 가지를 꺾었도다.
말랐.
그 쫙 퍼져 있는 포도나무의 가지를 열국들의 주권자들이 와서 다 꺾었대요. 그러니까 이 모압 땅은 포도가 아주 다른 나라, 다른 땅보다 아주 비옥해가지고 포도가 아주 주렁주렁 잘 자. 응, 그래서 그들은 그걸로 떡을 해먹어. 건포도 떡. 포도가 얼마나 맛있으면 건포도 떡을 먹어. 근데 그, 그들이 그렇게 자랑하고 그들이 그렇게 의지하던 그 포도가 다 꺾였대. 그럼 포도를 먹을 수가 있겠어. 그래서 구 절에 그러므로 어떻게 된대요? 그러므로 내가 의 울음처럼 심 야셀은 그 지역이에요.
야셀. 야셀이 뭐야?
야셀이라는 곳에 야셀이라는 이게 지역 이름이야. 강릉 뭐 이런 것처럼 지역 이름. 야셀의 울음처럼
피고, 오케이,
십마의 포도나무를 위하여 울리라.
오케이 피고.
헤스본이여 엘르알레여 내 눈물로 너희를 적시리니 너희의 여름실과 네 농작물의 즐거운 소리가 그쳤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포도 소출을 하면서 기뻐하고 즐거워했던 이 모든 것들이 그치고 십 절에 보면은 기쁨과 즐거움이 기름진 밭에서 떠났고, 그러니까 그런 기쁨과 즐거움이 싹 다 떠난 거죠. 이제 없어진 거야. 틀에는 포도를 밟는 사람이 없고 포도 소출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그들이 그동안 교만했던 이유를 알겠죠?
포도 때문에.
포도 때문이에요. 포도. 포도나무가 광야에까지 쫙 이래. 광야에는 모든 식물이 안 자라요. 근데 그들은 광야에까지 포도가 쫙 퍼져 있었으니 얼마나 그걸로 인해서 야, 우리는 정말 응, 잘 살고 있구나 교만했겠죠. 다른 사람은 다 포도가 없어서 배고플 때 이들은 포도가 모든 나라에 수출할 정도로 아주 포도가 많았나 봐요. 십일 절에 보세요. 이러므로 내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수금같이 소리를 발하며 내 창자가 내 창자가 길하레셋을 위하여 그러하도다. 모압이 그 산당에서 피곤하도록 봉사하며 자기 성소에서 나가서 기도할지라도 소용없으리라. 그러니까 그들이 산당, 산당은 보통 어, 뭐 하는 곳이라고요? 우상을 섬기던, 어, 신을 섬기는 곳인데 보통 우상을 섬겼어요.
신의 손.
피곤하도록 봉사하며 섬겼대요. 어, 그런데도 소용이 없대요. 그러니까 그들의 신앙에 아무 도움이 안 되는 거죠. 어, 봉사하고 피곤하도록 갖고도 기도해도 응답이 없는 거예요. 십삼, 십사 절에 보면은 이는 여호와께서 오래전부터 모압을 들어하신 말씀이거니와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품꾼의 정한 해와 같이 삼 년 내에, 그러니까 삼 년 내에 바로 모압의 그 모든 영화, 어, 그 많은 백성들이 다 능욕을 당한대요. 그래서 십사 절에 보세요. 그래서 어떻게 된대요? 그 남은 수가 심히 적어 보잘것없이 되리라. 그 전에는 그들이 어땠어요? 교만했죠. 거만했죠. 자랑하고 이랬죠. 그런데 그들이 이제 어떻게 됐어요? 포도 싹 다 꺾이고 그 큰 백, 무리들, 백성들도 싹 다 멸절하고, 그래서 어떻게 됐대요? 보잘것없이 된대요. 그래서 하나님도 말씀하시죠. 뭐라고 말씀하나요? 이내, 이내가 옛날에 말씀을 했는데 교만하면 네가 베드로 그거 말씀이었는데 한번 해봐라 이내야.
까먹은 것 같은데.
까먹었어. 베드로 후서 말씀이 이내가 옛날에 우리가 연요절 말씀 막 찾을 때 이내가 했던 말씀인데 하나님께서 교만한 자는 낮추시고 어, 겸손한 자는 높이신다라는 말씀이었어요. 한번 찾아볼까요? 베드로 이내가 제일 먼저 찾겠네. 이내 그때 말씀을 이렇게 딱 해서 난 이걸로 해줘요 이랬거든.
우주예요?
응?
그걸로 뭐로 하는 거예요?
그때 연요절 말씀 듣던 연요절 말씀 뭐였어요?
아, 맞다.
기억나요 안 나요? 아, 까마득해. 이제 엄마가 갖고 온다니까 책상에 붙여 있어야 되는데.
나 그거 다 까먹고 있었어.
나는 사 장 육 절이야.
베드로 후가 있어.
응?
어.
사 장 육.
베드로 전서 사 장 육 절이래요.
베드로 후서라고 했지 않아?
전서래요, 전서.
우, 우, 우와.
자, 이내가 크게 읽어봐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이내 또박또박 안 들어. 얼마나 이런 소리가 들린대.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삼 장 몇 절이에요?
사 장 아까 이내 어디를 읽었어?
육 절.
사 장
오 장이었어.
어쩐지 오 장 육 절이래. 자, 한번 겸이가 이제 이번에 큰 소리를 읽어볼래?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예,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근신하라, 깨어라. 이렇게 나와요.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높이세요. 또 교만한 자는 낮추시는데 이 모압이 그랬어요. 자, 그럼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엄마가 먼저 할게요.
음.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들었나니 심히 교만하도다. 그가 거만하여 교만하며 분노함도 들었거니와 그의 자랑이 헛되도다.
아멘.
아멘. 하나님, 모압이 이 참 하나님께서 주신 그 포도나무로 인하여서 자랑하고 고, 교만하고 거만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꺾으시고 멸하시고 흩으셨을 때 그들이 참 심히 적어서 보잘것없는 그런 백성, 그런 나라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참 모압과 같이 이 참 포도나무를 주신 하나님을 이 멸시하고 이 산당에서 우상을 또 섬기는 그런 어리석은 일을 행하고 있진 않은지 저희의 마음의 눈을 밝히셔서 죄를 깨닫게 하시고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책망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능하신 하나님의 손 아래 겸손하게 하시옵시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에게 더해주신 것을 알고 하나님 감사함으로 영광 돌려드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며 하루를 복있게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 할머니의 마음 가운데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 하나님 나라를 보게 하시옵소서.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궁궐이나 초막이나 주님 모신 주님 계신 그곳이 곧 천국이오니 이 같은 천국의 기쁨이 생명력이 차고 넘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음.
아멘.
아멘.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음.
아멘.
아멘.
하나님, 어, 저희가, 저희가 늘 하나님한테 겸손하는 사람이 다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할머니가 아픈데 다 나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품꾼의 정한 해와 같이 삼 년 내에 모압의 영화와 그 큰 무리가 능욕을 당할지라. 그 남은 수가 심히 적어 보잘것없이 되리라 하시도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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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모압이 이제는 삼 년 내에 다 망한다고 했습니다. 모압이 통곡하고 근심한다고 하였습니다. 예전에는, 예전에는 먹고 살 게 많아서 하나님을 찾지 않고 하나님을 앞에 또한 나가지도 못하였습니다. 결국에는 그 많던 먹을 거와 포도 이런 것이 한순간에 다 망하고 결국에는 산당에서 아무리 기도를 해도 그의 우상들은 들어주지 않음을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여 주십니다. 결국엔 삼 년 내에 다 망해서 결국에는 모압이 결국에는 망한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이 말씀을 보고 깨닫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는 모든 백성들은 모압이 됐건 블레셋이 됐건 결국에는 다 망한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고 이 시대에서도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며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하나님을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며 반문하는 이들이 여전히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을 위하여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는데 하나님 우리가 그들을 위하여 불쌍히 여기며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하나님 아버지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 값으로 산 하나님 아버지와 피를 우리가 머리부터 발끝까지 바르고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씻고 예수님을 우리의 입술로 고백하며 하나님께서 의에 이른다고 하였사오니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허락하여 주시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늘문을 여는 천국문에 도달할 수 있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너무나 하루하루 부족하지만 예수님을 믿고 주님 앞에 나아가 예배드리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긍휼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었사오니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심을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나라에 갈 동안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성령님께서 보호하여 주시고 저희 아이들과 아내와 어머니와 우리 가족들을 주님께서 불쌍히 여기시고 한 분 한 분 다 놓치지 않고 주님께서 이 영혼들을 받아주셔서 하늘나라에 다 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이 땅 가운데 사는 동안 모압과 같이 교만하며 하나님 아버지 이 땅 가운데 세상에 있는 걸로 자랑치 않게 도와주시옵시고 항상 겸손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이 모든 것도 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겸손한 예배자들이 다 되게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한 이번 주 주일날 또 어머니를 모셔오려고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직까지는 준비가 되지 않았지만 하나님 아버지 평생 금강리에서 또 태어나서 이 집에서 또 사신 분인데 하나님께서 이 집에서 또 건강을 회복케 하여 도와주시고 오셔서 몸조리를 잘 하여서 하루빨리 혼자 스스로 걷고 또한 더 튼튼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또한 예배당에 같이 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길 기도드립니다. 감사하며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허락하여 주셨음에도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완벽하게 예비해 주셨으므로 우리는 다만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예수님을 부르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천군 천사들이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며 우리와 함께하여 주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하나님 함께 이 고백을 함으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의 특권을 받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품꾼의 정한 해와 같이 삼 년 내에 모압의 영화와 그 큰 무리가 능욕을 당할지라. 그 남은 수가 심히 적어 보잘것없이 되리라 하시도다.
아멘.
하나님 항상 겸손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품꾼의 정한 해와 같이 삼 년 내에 모압의 영화와 그 큰 무리의 능욕을 당할지라. 그 남은 수가 심히 적어 보잘것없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 저가 어, 교만해지지 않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